요즘 유행하는 롤업 젤리, 롤업 아이스크림 따라잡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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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할머니 이거 약간 생선이 <laughs> 갓 나온 것처럼.
<laughs>
이거 냄새가 살짝 딸기 냄새? 진짜 그러고 이거는 베트남에서 저희 아빠가 공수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잡아줄게요.
이렇게 떼서 이쪽을 이렇게 하고 여기를 붙이고.
응, 응, 응. 응. 거기에 붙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 게 진짜 기대해볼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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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잠시만요.
응,
이렇게 좀 길게 하고 이거 이렇게 붙이고
응, 응.
또 길게 이렇게. 오!
길게 할 필요 뭐 있어. 조금씩 조금씩 하면 되지.
아이고, 길게 그런가?
왜 길게 해, 왜 힘들게. 길게 하면 붙이잖아. 왜 길게 하면 힘들지.
아니야, 길게 하는 게 더 잘 돼.
아니.
근데 이게 스크류바랑 색깔 조합이 맞아서 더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응. 응.
이러고 롤업 아이스크림 따라잡기.
이게 뭐라고? 롤업 아이스크림.
오케이.
이 젤리를 이렇게 아이스크림에 말아서 조금만 붙이면 얘가 지금 젤리가 아니고 바삭바삭 사탕같이 굳어져요.
그리고 조금 붙이고서 이제 먹으면 돼요.
오케이. 롤업 아이스크림 따라잡기.
젤리. 아, 롤업 젤리.
응.
오, 얼었어.
굳었어, 굳었어, 얼었어.
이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응. 어, 응,
아직 안 됐어요?
응, 응.
아직 안 굳었어요? 아, 오케이. 잠깐만요. 이거
그러니까? 네. 응,
어때요?
응,
살짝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야 되는데.
응.
안에서는 바삭한가요?
네.
<laughs> 먹느라. 이 젤리는 한국에도 비슷하게 이런 젤리가 있잖아요. 테이프 젤리인가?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문구점이나 아이스크림 할인점 같은 데서 사가지고 만들어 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